안녕하세요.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을 소개하는 가치투기꾼의 삼 분 주식입니다. 오늘은 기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그리고 오늘도 좋은 시세를 보였던 기아, 과연 지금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기아는 시가총액 약 사십조 이천억 원으로 코스피 십일 위를 차지하는 대형주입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삼십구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은 종목이죠. 그만큼 외국인 수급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재가치 측면에서 보면 피이알이 사 점 삼일 배에서 사 점 삼칠 배 구간으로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비록 동일 업종 피이알 삼 점 팔이 배보다는 약간 높지만 실적 대비 저평가 종목이라는 점은 언제나 긍정적입니다. 다만 실적이 다소 정체되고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 기아의 주가는 단기 저점에서 반등 중입니다. 이것만으로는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단정하기 어려우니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수급적으로 보면 외국인들이 중장기적으로 기아 주식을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한 세력도 있지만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 긍정적입니다. 유월 초부터의 수급 동향을 보면 단기 자금의 유입도 확인됩니다. 기술적으로는 정배열 상태이며 작은 눌림목 하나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매도한 투자자들도 있는데요. 이들은 주로 이전에 물려있던 투자자들이 본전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처럼 시가총액이 높은 코스피 대형주가 상승할 때는 대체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전고점에서 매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의 수급을 살펴보면 기아의 주가 상승은 주로 외국인이 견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관도 대량 순매수하며 외국인과 협조했으니 앞으로 주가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 컨센서스 상 기아는 실적이 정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도 매우 좋은 실적이지만 성장 기대감보다는 현상 유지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주로 미국 관세 부과, 국내 경기 침체, 중국 시장 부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이제 목표 주가와 배당금을 알아볼까요? 컨센서스상 기아의 목표 주가는 십이만 팔천칠백팔십삼 원입니다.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피이알은 사 점 일구 배로 실적 대비 저평가 주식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은 오늘 주가 기준으로 육 점 칠 퍼센트를 줄 예정입니다. 이는 고배당주로서 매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부자 거래입니다. 최근 사월 말에는 내부자의 천주 매수가 포착되었습니다. 아무리 임원이라고 해도 적지 않은 금액으로 내부에서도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기아차는 현재 모아갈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저는 가치의 영역에서 주식을 사모아 투기의 영역에서 매도하는 가치 투기꾼입니다. 이 글은 매수 추천의 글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자신에게 있습니다.